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업무 코디네이터 아이파이드의 코디입니다. 오늘은 손쉽게 workflow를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workflow 구축에 앞서 먼데이닷컴의 기본적인 구조부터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데이닷컴은 기본적으로 workspace, 폴더, 보드라는 3단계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workspace입니다. Workspace는 부서나 팀 단위로 구분하여 업무를 관리하는 독립된 업무 공간입니다. 그 다음은 폴더입니다. 폴더는 팀 혹은 TFT 공간으로 workspace 내 관련된 업무를 묶어서 관리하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은 보드입니다. 보드는 업무나 프로젝트를 기록하고 관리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workspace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데이닷컴에 처음 접속하면 기본적으로 생성된 main workspace가 보일 텐데요. Main workspace는 집 모양 아이콘이 있는 것이 특징으로 변경이나 삭제가 불가능한 기본값으로 전사적으로 공유돼야 하는 공통 업무를 관리하는 데 적합한 공간입니다. 따라서 부서나 팀 단위로 업무를 구분하기 위해 별도 workspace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새로운 workspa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workspace dropdown 목록을 누르고 workspace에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와 같이 workspace를 생성할 수 있는 창이 활성화되는데요. 여기서 workspace의 아이콘과 색상을 설정할 수 있고 또 원하는 이름으로 명칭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workspace가 생성되었으면 이번엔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폴더는 workspace 목록 옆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후 폴더를 선택하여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진 폴더는 폴더에 마우스를 가져다 댔을 때 나타나는 점 3개 아이콘을 클릭하여 활성화되는 메뉴창을 통해 이름과 색상 등 세부 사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질적인 업무를 기록하는 보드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는 workspace 목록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후 보드를 선택해 만들 수 있으며, 보드는 명칭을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고 task나 프로젝트 성격에 따라 보드 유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유형은 메인, 비공개, 공유 가능한 보드로 총 3가지를 제공하고 있으며 각각 아이콘이 다르고 각 보드마다 조금씩 다른 접근 권한을 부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두 접근 가능한 보드를 만들고 싶을 땐 메인 보드를, 초대한 멤버에 한해 접근 권한이 있는 보드를 만들고 싶다면 비공개 보드를, 조직 내외부 인원이 협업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면 공유 가능한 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엔 보드를 더 잘 활용하기 위해 보드의 구조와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드에는 보드 내 중분류 레이어로 아이템을 묶어 분류할 수 있는 그룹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 안에 task나 프로젝트를 하나의 행으로 정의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하나의 메인 아이템의 subtask를 관리할 수 있는 하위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엔 아이템에 대한 데이터 값을 표시하는 요소로 보드의 열을 나타내는 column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column은 아이템 우측 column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생성 가능하며 업무의 담당자, 현 진행 상태, 마감일 등을 각각의 column을 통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먼데이닷컴의 장점은 이러한 보드의 요소를 활용하여 특정 산업군과 직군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쉽고 빠르게 필요한 업무 워크플로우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란 보드에 입력된 데이터를 다양한 형태로 시각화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먼데이닷컴에선 현재 간트, 칸반, 작업량 등 총 12가지 형태의 view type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view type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type은 여기 보이는 플러스 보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생성할 수 있으며 기본적인 데이터만 가지고 이와 같이 빠르고 다양한 형태로 시각화 가능합니다. 다음은 연동과 자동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동은 자주 쓰는 외부 서비스를 앱 간 전환 없이 먼데이닷컴 내에서 바로 사용 가능하게 하는 기능이며, 자동화는 반복되는 업무를 시나리오에 맞추어 자동으로 수행하는 기능을 일컫습니다. 그럼 업무 워크플로우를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연동과 자동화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동은 우측 상단의 연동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할 수 있습니다. 먼데이닷컴에선 이와 같이 다양한 앱 간 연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중 필요한 앱을 클릭하고 이렇게 연결만 눌러주면 손쉽고 빠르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화입니다. 자동화는 우측 상단의 자동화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할 수 있는데요. 먼데이닷컴의 자동화는 이와 같이 클릭만으로 누구나 손쉽게 no-code 자동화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협업할 동료들을 초대해 보겠습니다. 초대는 우측 상단의 초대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초대할 수 있습니다. 초대의 경우 팀원을 이름, 이메일, 팀 명칭 등으로 쉽고 빠르게 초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만약 생성된 보드가 공유 가능한 보드일 경우 이와 같이 외부의 인원을 게스트로 초대할 수 있는데요. 단 게스트 초대 기능은 오직 공유 가능한 보드에서만 제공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이렇게 초대까지 마치고 나면 협업을 위한 준비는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동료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데이닷컴은 특정 task 단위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업데이트라는 공간을 제공하는데요. 각 아이템 우측의 말풍선 아이콘을 클릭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업데이트에서는 특정 사용자에게 바로 알림을 보낼 수 있는 멘션 기능을 제공하며 작성된 글마다 댓글을 남길 수 있어 지속적이고 일관된 주제로 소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링크를 첨부할 수 있어 산출물 공유는 물론 업무 히스토리를 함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먼데이닷컴의 모든 기본 사용법을 익히셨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IFIED 유튜브 채널에서 추가 가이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